시온이는 고향이 어딘데?
전라남도 목포.
어, 근데 그래도 사투리 안 쓰네?
가끔씩.
가끔 써?
네.
화날 때 써?
근데 언제 사투리 썼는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 년생 시온입니다. 저는 바다가 예쁜 목포에서 왔어요. 제 장점과 특기는 눈싸움을 잘합니다.
오.
그리고 전라도 사투리를 쓸 수 있습니다. 이미 댄브가 시작하기 일 초 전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신으면 늦겠다라고 생각해서 그냥 <laughs> 한 발이 맨발인 상태로 뛰어와가지고 춤을 췄습니다. 리쿠가 땀이 진짜 많아요. 그래서 잠잘 때도 맨날 수건을 베개 위에 올려두고 자는데 쓸쓸쓸 마이너요 위 아래 이런 거 몰라?
쓸쓸 마노니. 오케이 오케이.
쓸쓸쓸 마이너요 하고 이렇게 우리 고향에서 하는 거.
아, 오케이.
쓸쓸쓸 마이너요 쓸쓸쓸 마이너요 아래.
오, 오케이.
오, 이렇게 생각해. 야, 사쿠야 한강에 빠치러 가자. 진짜 내가 이웃이로 계속 몰아가려고 했는데 애들이 착한 척하고. 요가 사쿠야 복숭아 같아서 먹고 싶었나 봐. 응. 맞지? 응. 야, 의사 뽑을게. 아니, 너무 말을 많이 바꿨어. 시민이야? 아, 사쿠야상. 오늘 그 애기도 있잖아. 아, 근데 일본 그때 엄청 많이 내렸지.
바지
그때 오사카 진짜 야바이였어. 근데 사실 그거야. 나는 과일을 무조건 차갑게만 먹으면 돼.
아,
아니, 약간 그 뭐지? 엄청 달고 맛있어도 약간 따뜻하면 잘 못 먹겠어.
아.
무조건 차가우면 그렇게 안 달아도 맛있게 먹거든. 저기 있어. 그러면 저기 많아. 갔다 와요. 매일매일 매일매일 먹으니까 약간 좀 줄여야겠다. 좀 줄여야겠다 해놓고 오늘만 세 잔 마셨어. 아, 몰라. 일단 카페인이 필요해. 근데 가서 바로 자야 되는데 잠이야 안 올 것 같아. 봐봐, 들어와. 이거 딱 쓰면서 유시 목소리가 형은 상상이 된다니까. 사쿠야 펜토마이 이렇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 이 단답형으로 쓸 사람은 유시밖에 없어.
무조건 제기는 아니야. 왜 왜 왜?
유시야, 이거 너지?
넌 안 돼?
리쿠가 오늘 이미 골랐어. 근데 살짝 그 용이 그 뭐지 수증기 같은 거 뿜을 때 살짝 기분 나빴어.
아.
<laughs> 그러니까요. 아, 뭐야, 리쿠 안 타잖아. 나 왜 타는데?
타야 돼.
아니, 리쿠 안 타잖아. 우리 진짜 큰일 났어. 봤어? 아니, 저거 봐봐.
아, 그때 그때 연습생 때 그때 나랑 유시랑 리쿠랑 냉장고에 두고 다음에 같이 먹자.
어, 아침에 아침에 먹자.
어, 아침에 같이 먹자 했는데 형이 아이스크림 이제 먹으려고 꺼냈는데 큰 거 두 통이었잖아.
다 없는 거야. 어.
이, 이 정도 남아있는 거야. 주먹 주먹 주먹보다 작은 거.
음.
그래서 그때부터 아 잠깐만, 아 애들이 그냥 아 그래도 먹었나 이러고 갑자기 리쿠랑 유우시는 한 입도 못 먹었다.
이만큼이었는데. 다 먹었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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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가지고 아 이거 뭐야, 이거 누가 먹었어? 이거 누가 먹었어? 내일 같이 먹기로 했는데 이랬는데 물어보니까 다 안 먹었대 얘네.
근데
얘네 셋 다.
맞아 맞아 맞아.
물어보는데 누가 봐도 먹었는데 계속 안 먹었다고 하길래 슬슬 뭔가 리쿠가 열이 오르고 <laughs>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라고 해가지고 그제서야 마지막에 얘기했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근데 그때 이후로 그런 일이 없긴 하다.
응.
제가 지금은 괜찮은데 멤버들이 전부 다 약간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이라서 막 공항을 가거나 처음 보는 분들 앞에 섰을 때 제가 뭔가 자신감 있게 To the world 여기는 엔시티 이걸 하기로 차 안에서 얘들아 이거 이렇게 완전 크게 하자 하고 나갔는데 막상 나가면 타이밍 못 잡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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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못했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아 근데 사실 이거 에피소드 하나 말할 게 있다요.
뭐예요? 음.
초등학교 때 껌이랑 그런 젤리는 좋아해서 가끔씩 사 먹는 편이었는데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 과자를 진짜 거의 안 먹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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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안 먹었어요?
아예 안 좋아해서 빵도.
아, 진, 아, 진짜요?
이건 진짜 신기한, 신기한데 저도 그때 왜 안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어렸을 때는 진짜 과자를 진짜 거의 진짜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 거의 안 먹었었거든요.
이? 음.
근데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과자랑 빵에 빠지게 된 이유가 뭐냐면 집이 목포잖아요.
음. 음.
근데 목포 옆에 군산이라는 곳에 진짜 맛있는 빵집이 하나 있는데 거기가 앙꼬, 앙꼬빵?
음. 아, 앙꼬빵?
앙빵? 응, 단팥빵 파는 곳이었는데 거기서 부모님이 사온 단팥빵을 먹고 와 뭐야 빵이 이렇게 맛있는 거였어?
음. 음. 아, 진짜요?
와 이거 맛있네 이러면서 진짜 많이 그때부터 뭔가 있으면 무조건 먹고 아직 저희가 사실 계속 아침 일찍 나가가지고 조식을 못 먹어서 저희 사실 호텔 올 때마다 조식 맨날 먹으러 가거든요.
음. 음. 맞아. 음.
아침에 같이.
맞아요.
그 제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목포에 콩국수 맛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콩국수 자주 먹었었는데 콩국수도 시켰어요. 하나. 아, 저 콩국수 있잖아요. 목포는 수, 설탕 넣어서 먹거든요. 근데 서울은 소금 넣는다는데 소금 넣어서 먹어요? 아니 콩국수는 달게 먹어야지. 아, 콩국수는 달게 먹어야지. 아, 설마 오늘 시킨 콩국수 짜게 오는 거야? 저 콩국수 짠 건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아, 그래요?
얘들아 사랑한다.